옳은 소리. 사설. 4년 만에 정상화되는 한미훈련. 다시는 협상카드 안 된다. 조선일보 2022년 8월 17일. 한미 양국군이 16일 을지 자유의 방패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사전연습격인 위기관리 연습을 진행하고 다음 주부터는 북한의 기습 남침에 맞서 수도권을 방어하는 1부 연습, 전열을 정비해 반격 작전을 수행하는 2부 연습이 이어집니다. 합참은 상당 기간 축소 조정 시행된 야외 기동훈련을 정상화해 한미동맹을 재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사실상 형해화된 한미연합훈련이 4년 만에 제 모습을 되찾는 것입니다. 2018년 트럼프 김정은의 비핵화 쇼 이후 한미연합훈련은 컴퓨터 키보드 게임으로 전락했습니다. 3대 연합훈련인 키 리졸브, 독수리, 을지가 모두 폐지됐고 나머지 훈련들도 줄줄이 축소됐습니다. 지난 4년간 한미는 연대급 이상에서 총알 한 발같이 쏴본 적이 없습니다. 훈련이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트럼프가 즉흥적으로 중단시킨 한미연합훈련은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허위로 판명난 뒤에도 재개되지 않았습니다. 임기 말까지 남북쇼에 미련이 컸던 문 정부가 갖은 핑계를 대며 훈련 정상화를 막았습니다. 훈련 없는 군대를 상상도 하지 못하는 미국 측에선 수시로 우려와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전직 주한 미군 사령관들은 컴퓨터 훈련만 하면 실전에서 혼비백산한다며 국방의 정치화를 걱정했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을 경험해본 예비역 장성들은 문 정권 4년간 한미연합 방위태세는 상상 이상으로 허물어졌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난 주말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집회를 연 민주노총은 한미의 대규모 합동군사연습을 짓뭉개 버려야 한다며 북한 주장을 여과 없이 쏟아냈습니다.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 전국민중행동 등도 을지연습 중단을 촉구하는 회견 집회를 앞다투어 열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물러나자 친북 단체들이 대신 들고 일어선 모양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광복절 경축사에서 북한이 비핵화에 나설 경우 식량, 금융, 전력 등을 지원한다는 담대한 구상을 제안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경협 외에 군사 정치적 제안도 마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군사적 제안에 한미연합훈련의 조정 또는 중단이 포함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연합훈련 중단은 비핵화의 입구에서 거래할 사안이 아닙니다. 연합훈련을 대북 협상카드로 삼는 위험천만한 실험은 4년으로 족합니다. 출처 조선일보.com. 이상 2022년 8월 17일 아침에 보내드린 옳은 소리, 4년 만에 정상화되는 한미훈련, 다시는 협상카드 안 된다라는 조선일보 사설이었습니다.